제네시스가 레인지로버를 저격하겠다며 오프로드 SUV의 양산을 예고했습니다. 양산과 관련 없는 컨셉트는 공개하지 않는다 밝힌 제네시스인 만큼 눈앞에서 만나볼 날이 머지않아 보이는데요. 가격과 출시일은 어찌 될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브랜드 출범 10주년을 맞이해 GMR001 hypercar 실물과 X그란 쿠페 및 컨버터블까지 쏟아낸 제네시스는 올해를 기점으로 준 럭셔리 브랜드로의 입지를 더욱 굳히겠다는 방향을 드러냈습니다. 프리미엄 차량은 물론 하이엔드 클래스의 모델까지 뽑아내겠다는 의지인데 오늘의 주제 X 그란 이퀘이터 콘셉트 역시 이에 부합하는 오프로드 럭셔리입니다. 양산과 관련 없는 콘셉트는 만들지 않는다 말한 제네시스인 만큼 더욱 주목받으며 디자인 책임자 루크 동커볼케 역시 양산이 충분히 가능하다 말했죠. 올해 공개될 대형 SUV GV90과 함께 랜드로버 및 레인지로버의 포지션을 노린다는데 대체 어떤 특징을 가졌을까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양산명 가칭 GVX로 불리는 X 그란 이퀘이터는 아라비아산 경주마에서 따온 이름인 만큼 강인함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보여주는데요. 군더더기 없이 매끈한 표면과 역동적인 비율이 눈에 띄죠. 차량의 전면부 역시 독특합니다. 꾸밈 없이 일자로 그어진 두 줄 램프가 빛을 발하며 역대 제네시스 중 가장 심플한 눈매를 뽐내는데요. 내년 2분기 출시할 GV90도 심플한 눈매를 예고했지만 이번 건 꺾인 부위가 아예 없기에 더욱 군더더기 없으며 양산형 예상도에서도 이러한 특징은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범퍼부 조형 역시 심플한데 범퍼 끝단이 마치 아이스크림 scoop으로 푼 것 마냥 뻥 뚫려 있는데요. 그 안엔 다발의 LED 광원이 들어가 야간 및 오프로드 주행에서 길을 밝게 비춰주는데 랠리카의 느낌까지 내줘 강인한 맛을 내죠. 이 역시 양산형에서 굉장한 시그니처 디테일이 되어줄 것으로 점치네요. 차량의 측면부는 아주 인상적입니다. 길게 뻗은 후드와 엄청난 prestige distance는 과거 메르세데스 프로젝트 마이바흐 컨셉트와도 비슷한 맛을 보여주는데요. 헤드램프에서 이어와 앞 펜더를 장식하는 두 줄 라인도 차체를 더욱 길어 보이게 만들죠. 각진 roofline은 완만하게 떨어지는 D pillar가 마무리를 짓는데 흡사 클래식 슈팅 브레이크 차량을 떠올리게 만들며 매끈한 도어는 auto flush door handle과 함께 심플함을 자랑합니다. 얇은 플라스틱 cladding이 보이는 wheel house엔 볼트가 노출된 5스포크 휠이 눈에 띄고 all-terrain 타이어까지 강인해 보이네요. 오프로더다운 굉장히 높은 지상고까지 눈에 띄죠. 후면부도 상상력이 가득합니다. 크게 놓은 뒷유리 아래론 역시 매끈한 두 줄 tail lamp가 빛나 전면부와 일맥상통하는데요. 재미있는 건 이 tailgate가 상하로 쪼개져 열린다는 점이며 자그마한 등받이를 펼친다면 벤치를 만들 수도 있는데 이런 벤치 옵션은 이미 롤스로이스 컬리넌 등 럭셔리 SUV들에서도 등장한 바 있고 와인 같은 음료를 놓을 작은 테이블도 대부분 함께 제공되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푸른빛과 베이지의 조합이 정말 예쁘고 가죽과 퀄팅 패턴으로 도배돼 아주 고급스러운데요.
둥근 홈커버의 steering wheel은 다양한 기능과 모드 변경 버튼들이 스포티하게 마련돼 보기 좋으며 column식 기어 knob가 바로 뒤에 붙었네요. 클러스터엔 심플한 UI가 center fascia의 4개의 원 역시 클래식카를 따온 것만 같습니다. 거대한 디스플레이가 아닌 각각의 원마다 투입된 스크린으로 오프로드 주행을 위한 각종 정보를 전달하네요. 스크린 아래쪽엔 물리 버튼들이 위치해 장갑을 끼고도 조작하기 편하고 실내 여기저기 마련된 손잡이들은 역시 오프로드 주행을 상정한 디테일인데 2열 공간의 콘솔엔 텀블러를 2개 꼽을 수 있습니다. 4개로 쪼개진 선루프는 견고함과 뻥 뚫린 시야를 함께 제공해주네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앞서 말했듯 콘셉트는 EV로 제작됐지만 하이브리드와 EV를 병행한다는 제네시스의 방향성대로 실제로 출시할 땐 어떤 powertrain이던 가능성이 있으며 특히 최근 공개된 차세대 후륜 하이브리드 powertrain 적용을 기대하는데요. 이 차세대 하이브리드는 2.5L 4기통 엔진에 기존 1개이던 모터를 2개로 변경한 구조이며 시동 및 발전과 구동력 보조를 수행하는 신규 모터가 투입된 것입니다. 내년엔 GV80과 G80부터 적용될 후륜 버전이 나올 예정인데 일반 2.5 터보에 비해 연비가 45%, 최고 출력은 19%까지 상승한 수준이라고 하며 이 powertrain을 장착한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의 경우 최고 연비가 리터당 14.1km, 최고 출력은 334마력까지 올라간 바 있네요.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최근 제네시스의 CCO 루크 동커볼케는 플랫폼과 기술적으로 생산이 가능하다 밝힌 바 있고 순이익이 큰 럭셔리 레저 시장인 만큼 양산 확률은 더욱 높아지고 있는데요. 지난 2021년 나왔던 제네시스 X 콘셉트가 이번 X 그랑 쿠페로 등장하는 데 4년 정도 걸렸는데 이번엔 훨씬 수요가 많을 SUV이기에 양산이 결정된다면 4년까진 걸리지 않을 것이라는 게 중론입니다. 다만 럭셔리 레저라는 시장은 부르는 게 값인 만큼 가격이 사악할 것이란 추측이 따르는데 1억 원대는 당연할 것이란 반응이 대다수이네요. 이 정도 가격이라면 가칭 GVX에 여러분도 설득될 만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